기도를 해도 기도줄을 못 잡은 사람들이 있는데, 여러분 단 일 분을 기도를 해도 일 분을 기도를 해도 기도줄을 잡는 방법은 눈을 감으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라봐야 되고 주님의 형상을 바라봐야 되고, 오늘 이 시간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. 그러한 뜨거운 소원을 가지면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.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성령의 충만함을 더 이상 주지 마시옵소서. 너무 뜨겁습니다. 그와 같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일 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할 때 오늘 바람 같은 성령, 불 같은 성령, 생수와 같은 성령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임할 줄 믿습니다. 오른손에 불, 양손에 불, 머리에 불러 불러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일 분 동안 기도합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간절히 기도하세요. 부르짖어 기도하세요. 뜨겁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기도 외에는 이런 유관 나갈 수 없느니라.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네게 보여주리라고 했사오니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아니하고는 우리는 무능한 사람이 됩니다. 전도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없습니다. 하나님, 저들에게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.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육십 년대, 칠십 년대, 팔십 년도에서 그 강력한 삼각산에서 부르짖는 주의 종들의 간절한 기도를 오늘 이 시간 이 노량진 교회에도 성령의 불을 주셔서 한 영혼도 그저 왔다가 그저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, 주여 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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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뜨겁게 기도하세요. 우리 일 분 동안만 통성으로 기도합니다. 통성으로 기도합니다. 통성으로 기도합니다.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. 역사하여 주옵소서. 더 부르짖으세요. 더 부르짖으세요. 오늘 이 시간 아버지, 아버지 사도 바울이 성령의 불을 받았던 것처럼 디엘 무디가 성령의 불을 받고 아버지 세계적인 부흥사가 되고 세계적인 목회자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저들에게 성령의 불을 주셔서 아버지 저 죽어가는 영혼들 전도할 수 있는 전도의 구령, 전도의 열정을 주시옵소서. 주시옵소서.
기도합니다. 살아계셔서 이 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, 주님 전에 나올 때마다 이로부터 내리는 믿음 안에는 감격과 능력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고 결심하고 또 전도하겠습니다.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. 수십 번 다짐하지만 마음은 온이로되 육신이 연약하고 성령의 나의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 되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아니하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오늘 저들에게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. 가슴에 불을 주시옵소서. 머리에 불을 주시옵소서. 입술에 불을 주셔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, 저들이 이제 날마다 나가면 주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제 아버지 노량진 교회를 축복하시고 이제 오늘 이 일일 전도 집회를 통해서 배가 부흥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불이 임했던 것처럼 저들에게 임재하여 주옵소서. 임재하여 주옵소서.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다가 불을 받게 하여 주시고, 집에 돌아가다가 불을 받게 하여 주시고, 잠잘 때 불을 받게 하시고, 계속 성령의 불이 활화산처럼 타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자, 우리.